윤건희 부부가 이제 하다하다 마약사업까지 벌인 충격 정황이 나왔는데요. 온 국민을 마약쟁이로 만들려고 했던 건가요?
지금 돌아가는 상황으로 보면,
이건 사업이다. 예, 이것은 국제 마약 조직 간에 연계돼 가지고 마약을 밀수를 해서 한국에 유통시켰다.
야,
그게 아니에요. 그런 일은 조직 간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마약 몇 킬로만 손실되거나 분실돼도 조직 간에 전쟁이 일어나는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예.
제가 지금 좀 몸이 떨릴 정도로 놀라워서 지금 그러면 사업이다라고 하면 혹시 백경정님은 윤석열, 김건희가 마약 사업을 했을 거라고 보셨다 이겁니까?
네. 그 사업을 누가 했겠습니까?
우와, 아니 저는 정말 놀라운 게 일반 사람이 그런 이야기 하면 에? 뭐 그래, 뭐 네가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지 그러겠지만 다른 분도 아니고 그 사건을 직접 수사하셨고 그 내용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그리고 그 뒤로 얼마나 그 부분을 깊이 들여다보셨겠어요. 그런 백경정님이 이 사건은 윤석열과 김건희가 마약 사업을 벌인 것으로 보인다. 이 말씀은 너무나 어마어마한 거예요.
지금 대통령 내외가 마약 사업을 했다 이렇게 단정을 하는 게 아니고 대통령 내외가 마약 사업을 할 수 있는 위치가 아니니 그 가족이나 대리인이 했을 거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근데 개입이 돼 있을 거라고 이제 보시는 거 아닙니까? 누군가가 뭐 직접적으로 막 지그들이 마약을 한 것보다도 일단 누구를 시켜서 마약을 하고 우리가 뒷배 봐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막 갖고 들어와. 다 막아줄 테니까 지금 그랬을 거라는 거 아닙니까?
제가 환기 한번 시켜드릴게요.
예.
신체에 필로폰을 이렇게 덕지덕지 부착하는 것은 굉장히 오래된 수법이에요. 지금 쓰지도 않아요. 이걸 쓰는 사람들은 정신이 나간 사람들로 취급을 받아요. 이렇게 유통시키는. 그 다음에 나무 도마에 잘라서 이렇게 집어넣어가지고 들어오는 걸 국민들이 보시고 신기하잖아요. 굉장히 오래된 수법이에요. 이 고전적인 수법을 쓰지 않아요. 쓰면 다 걸리기 때문에 쓰지 않는 겁니다. 근데 21명의 마약 조직원들이 과연 21명만 있겠습니까?
그렇죠.
제가 영장을 받아도 청구가 안 되고 발부가 안 되는 그런 상황인데 어떻게 수사를 했겠습니까? 근데 그렇게 21명의 조직원들이 들락날락거리면서 마약을 맺고 휴대용 캐리어를 가지고 들어왔고 나무도마로 심지어 들어왔고 경찰청장이 윤증현 경찰청장이 후세인 경찰청장을 만나고 있던 그 순간에 필로폰 100kg가 쿠알라룸푸르 공항에서 국내 반입을 시도하려고 실렸다니까요. 근데 그 당시에 이 피의자들이 검거된 사실을 어떻게 알았는지 그게 알려져가지고 그 실린 화물을 바로 회수를 했어요. 그걸 실시간으로 제가 김창수 서장한테 보고했어요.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지금 실렸다. 아, 지금 이 알려져가지고 지금 이게 무산돼가지고 다시 회수했다고 그런다. 그러면서 그 마이클이라는 말레이시아 마약 조직이 조직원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저를 바꾸라고 그래요. 그러면서 했던 말이 그 수사하는 보스를 바꾸라고 해서 제가 그 스피커폰으로 이렇게 했더니 내 들어가가지고 한국 들어가 조만간 들어가서 자수할 테니까 마약 압수할 거 돌려줘라. 이렇게 비아냥거린다니까요. 그 정도였다니까요.